오늘 받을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 자랑, 십자가 자랑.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어버이 주일에 대한 말씀 준비를 하지 않고 그냥 늘상 평상시에 하는 말씀으로 이십 분, 사십오 분까지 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정도만 제가 설교를 할게요, 오늘요. <clears throat> 평상시보다 한참 줄여서 그렇게 짧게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어버이날이 되면 뭐 부모님 생각 뭐 당연히 저 역시도 그렇고 어, 여러분들도 그럴 텐데, 부모님에 대한 뭐 단점도 있지만 부모님을 자랑하고 싶은, 한국 사람들은 자식 자랑도 잘하고 뭐 저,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고 저에게도 그런 마음이 다 있어요. 보면 늘 또 여러 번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명함이 생길 때 저에게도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인간은 조금 으뜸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은연중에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래서 뭔가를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막 크게 있을 때 막 견디지 못하고 또 여기저기 너무 지나치게 그렇게 해서 이제 도리어 시기심을 불러오고 다른 사람들에게 때로는 상처도 주기도 하지만 그 자랑이 다른 사람에게 동기부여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요. 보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이 가지는 만인의 어떤 공통적인, 어떤 때는 잘못된 것으로 가면 병이고 어떤 때는 또 그러고 싶은 마음, 욕망 이런 것들이 인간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제 가지고 있다라는 것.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거를 자랑하지 않고 도리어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고 있지만 여러 다른 곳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나는 다 예수 믿은 이후의 모든 것들은 십자가 자랑밖에 없다. 예수님 자랑밖에 없다. 그리고 이전의 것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대단한 어떤 인물에서는 육신적으로도 인간적으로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나는 그런 거 다 배설물로 여겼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뭐 사도 바울도 여전히 인간으로서 가지는 그런 그 마음들의 그 감정, 감정을 가지지 못했고 감정도 다 끊었느냐, 영과 혼, 혼의 영향이 끝난 사람이냐, 그렇지 않죠. 그래도 그만큼 믿음 안에서 영적인 영역 안에서 자기가 육으로 가는 그런 명예와 자랑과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혼을 위한 영적 분야에 속한 것들을 더 우선적으로 하는 그런 삶을 내가 살고 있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십자가를 자랑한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오늘 다 중요한 말씀이지만 십사 절이 중요한데 여러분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나는 다른 자랑할 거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나도 인간적으로 너희들과 같이 자랑할 수 있는 거, 내세울 만한 거 다 있다. 그렇지만 나 그런 거 이제는 다 배설물로 여겼기 때문에 나 그런 거 자랑 안 한다. 내가 자랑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한마디로 뭐예요? 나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만 자랑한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아직도 우리 속에 있는 그런 욕망들, 잘못된 욕망들, 자아를 드러내고 또 육신적으로 살고 싶은 그 마음속에서 오는 자랑거리들, 막 누구를 만나면 내가 이 얘기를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영역에 속한 것들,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결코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도 않는 그런 영역에 있는 잘못된 명예욕들, 불필요한 자랑거리를 그렇게 행하는 것들, 얼마든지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는 부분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사도 바울은 지금 육체로 자랑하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지금 갈라디아서를 기록하고 있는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갈라디아 교인들이에요. 그 육체로 자랑하고 있는 중심에 뭐가 있냐면 율법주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속에 할례를 행해야 된다는, 다 눈으로 나타나는 육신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것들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무언가 표식으로 통해서 자랑해야 된다라는. 우리 신교가, 우리 개신교가 구교에서 다시 새로운 잉태를 하고 개혁을 한 Reformed Church가 된 그 근거들은 너무나 그 당시에 외형적인, 그래서 면죄부를 팔고 여러 가지 등등을 행하는 구교의 잘못된 것에 반하여서 새로 개혁되어져서 우리 개신교가 나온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철저히 이 갈라디아 교회는 눈에 보이는 것들, 인간적인 것들, 육신적인 것들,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 구원의 중심체를 이루는 거고 영적인 영역을 이루는 것 같이 갖다가 그것을 잘못되게 그렇게 포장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육체로 자랑하는 갈라디아 교회 율법주의들 앞에서 단호하게 사도 바울은 자기의 태도를 분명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밝히면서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한다. 한마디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어떤 경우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아멘이세요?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한 말에서 그렇게 주장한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정말 우리가 부모님들을, 생존에 계신 부모님에게 돌아가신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남은 인생들을 잘 살 수 있는 비결이 여러 가지 속에 있지만 오늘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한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은 십자가를 자랑하는 신앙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 오늘 말씀 정, 어, 우리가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저희 교회 개척 오 대 비전이 첫 번째가 십자가를 자랑하는 교회예요. 아, 내가 개척의 오 대 비전 첫 번째를 너무 잘 정했구나. 여러분들 속에는 그게 얼마나 여러분의 가슴에 새겨있는지 몰라도 저는 일 번 순위에 십자가를 자랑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치유하는 교회, 선교의 명령에 순종하는 교회, 지역사회에 헌신하는 교회, 평신도를 깨우고 양육하는 교회, 이 다섯 가지가 분명하게 제 가-, 어, 머릿속에 있고 가슴속에 있고 내 입술 속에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 다섯 가지가 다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 그렇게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날은 이 땅에서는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제가 목회를 마치고 이대 목사님이 오셔서 목회를 하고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을 구원하고 치유하는 일들도 중요하고 선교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고 지역사회에 헌신하는 교회가 되는 것도 중요하고 평신도를 깨우고 양육하는 교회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는 것은 더 중요한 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자랑하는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여야 되느냐 하는 것에 포인트를 좀 맞춰볼게요. 첫 번째, 오늘 본문 십사 절로 가, 십삼 절로 가는데 여러분 십삼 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본문 십삼 절 시작. 아멘. 저와 여러분들을 성도라고 부르는데 성도가 자랑할 것이 뭐냐? 자식 자랑하고 돈 있는 거 자랑하고 집 자랑하고 뭐 그런 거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도가 자랑해야 될 것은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자랑해야 될 것은 십자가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 여러분이 읽어주신 십삼 절에서 보니까 갈라디아 교회의 그 당시에 유대주의자들은 육체로 자랑하려 그렇게 했다. 너희들 지금 육체를 자랑하려고 한다. 육체에서 온 것들을 자랑하려고 한다. 너희들이 지금 자랑하려고 하는 것은 육체에서 출발한다. 즉 그들은 할례를 강조해요. 그 당시에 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에게 할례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타인들에게까지 할례와 그 당시에 율법의 의식 준수를 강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무언가 외적인 표식을 남기고 그것을 자랑하고자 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적하게 하신 거예요. 교정하게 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표식을 구하는 행위들은 잘못된 행위다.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사도 바울도 과거에 그렇게 율법에 충성한 적이 아주 대단히 충성한 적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적이 있었지만 도상에서, 다메섹 도상이죠. 사도행전에 보게 되어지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사도 바울은 과감하게 율법주의를 버리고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게 되어졌다. 그렇게 고백하는 줄 분명하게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많은 학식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많은 지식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세상의 자랑거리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도 바울은 많은 그런 지식과 학식과 세상적인 자랑거리들을 모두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배설물로 여긴 것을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데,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도 확인하고 분명하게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도 바울에게 인간적인 강점, 남보다 특별한 면이 아주 없었던 것이 아니라 아주 많이 있었다라는 거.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것보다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었느냐? 십자가를 자랑하는 곳에 우선순위를 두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에 먼저 마음을 품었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에 먼저 입술을 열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그의 고백을 통해서도 성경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십자가만 자랑한 것이 중요하냐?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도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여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 사도 바울이 지금 십자가 자랑하는 것은 성도의 표지요, 성도의 참된 모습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재산을 자랑하고 학식을 자랑하고 명예를 자랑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구원의 근간이 된 십자가를 제일 먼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그건 어찌 보면 상식이요 기본이요 예수 믿는 성도의 첫 출발점일 거라는 거. 그러면 십자가를 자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예수님께 복종을 시키지 않고서는 이런 고백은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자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먼저 지는 것이 선행돼야 됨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가 내가 자랑해야 될 것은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오늘 날마다 일마다 우리 부모님도 감사하는 그런 날이 되어야 되겠지만 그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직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두 번째 질문 한 가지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를 알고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해야 됩니다. 아는 사람이 자랑하는 것이지, 이유를 아는 사람이 자랑하는 것이지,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찌 자랑할 수 있겠어요? 지금까지는, 예수님 이전까지는 십자가는 죄인이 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십자가의 의미가 분명히, 해석이 분명히 달라졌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오늘 십자가를 지신 것은 죄가 없으신 분으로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지신 것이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대속의 은총을 이루신 것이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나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인류의 죄를 위하여 대신 짊어지기 위하여서 하나님 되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성육신하시고 삼십삼 년 동안 이곳에 사시다가 삼십 세가 되어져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삼 년 동안 공생애를 이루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죄인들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을 알고 그 십자가를 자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므로 십자가는 뭘 보여주시는 것이냐? 중요한 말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는 구원을 선물로 주시고 구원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구원을 분명하게 이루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십자가는 구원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자랑해야 되는 것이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이 세 번째로 전해드리는 거고요. 자, 마지막 한 가지만 보고 오늘 말씀을 정리할게요. 빠르게. 자, 그렇다면 성도의 자랑은 자식도 아니고, 성도의 자랑은 돈 자랑도 아니고, 성도의 자랑은 명예 자랑도 아니고, 성도의 자랑은 그것 이전에 가장 우선순위로 자랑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뿐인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뿐이다라는 거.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때는 자식을 자랑하고 가진 것들을 자랑하는 그런 것들의 순간이 있어도, 찰나적인 것이 있어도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기억해야 될 것은 성도의 자랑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자랑은, 그리스도인의 자랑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자랑은, 오직 믿는 자들의 자랑은, 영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자랑은 오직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분명하게 믿으시고, 먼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들은 오늘 이 어버이 주일에 정말 나를 낳아주시고 지금까지 있게 하신 그 부모님의 은혜 앞에 최선을 다해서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더 부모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그 출발점이 성도의 자랑은 십자가뿐일 때 가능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으시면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어버이 주일, 그리고 우리 온 교우들이 단합하는 한날을 지내는 이날에 자연을 통해서도 또 우리가 우리의 그 관계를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내 안에 있는 내가 지고 가는, 내가 품고 가는, 내가 자랑하고 가는 그 십자가를 분명히 보면서 달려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